안녕하십니까, Autodiary 오종훈입니다. 이천십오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 아주 놀라운 차가 등장합니다. 재규어가 에스유브이를 등장시킨 건데요. 바로 이 차 재규어 F페이스입니다. 자, 재규어가 에스유브이를 만든다? 랜드로버가 있는데? 뭐 이런 궁금증, 그런 의문 모두가 갖고 계실 텐데요. 랜드로버 관계자가 그랬대죠. 어, 포르쉐에 뺏기느니 차라리 재규어의 SUV 시장을 조금 양보하는 게 낫겠다라는 얘기입니다. SUV 시장이 워낙 폭발적으로 증가하다 보니 이제 어느 브랜드든 놓치고 싶지 않은 시장이 됐는데요. 드디어 재규어까지 SUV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과연 이 차 어느 정도의 성능을 내고 어느 정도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지 한번 직접 타보면서 그 느낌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본격적인 출발에 앞서서 늘 하던 것, 어, 스티어링 휠 한번 체크를 해보죠. 하나, 둘, 이 점 육 회전 정도. 차의 체격에 비해서 조금 예민하게 세팅한 그런 조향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너무 낮아서요.
거리 두 번째 출구로 나가세요.
푹 가라앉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약간 시트를 올렸습니다. 시트를 살짝 올렸더니 어우, 좀, 음, 시트 포지션이 높다, 차체가 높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푹 가라앉는 자세보다는 높이 앉는 자세를 택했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움직이지만 이 엔진 사운드 속에 이 차의 퍼포먼스가 숨어 있습니다. 야, 이놈 만만치 않겠다라는 걸 처음 움직이는 발자국 소리에서부터 눈치챌 수 있습니다. 자, paddle shift를 조정, shift down을 하니까 바로 힘이 확 걸립니다. 착 달라붙어서 시트 포지션이 조금 높군요. 그래서 제 몸이 많이 기우는 그런 느낌은 나는데 차체는 착 달라붙어서, 어, 달리고 있습니다. 턴, 쭉 가속. 야, 코너에서 가속을 쭉 밟으면 코너에서도 가속이 살아납니다. 이씨에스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개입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시트가 옆구리를 딱 받아줘서, 어, 운전자가 몸의 중심을 제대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삼백 마력의 힘, 여유 있게 살려냅니다. Four-wheel drive 시스템이 작동을 하고 있고요. 차체 구조가 알루미늄 body를 적용을 하고 있죠. Intensive monocoque body를 적용을 했습니다. 차체 약 팔십 퍼센트가 알루미늄이라고 하지요. 뒤에 트렁크 바닥은 철판을 배치했습니다. 앞뒤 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뒷부분에 무게를 좀 더 주기 위해서 철판을 사용했다고 하네요. 저 torque vectoring도 있고요. 사륜 구동 시스템이 있고, 코너에서 좀 더 강한 면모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짝짝 노면에 달라붙어서 방향을 전환하는 모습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코너에서도 거침없이 내달립니다. 이런 코너가 이어지는 winding road에서 유용한 게 paddle shift죠. 핸들에 달려 있어서, 어, 그대로 핸들을 돌린 채로 paddle shift를 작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가끔 핸들과 분리된 paddle shift가 있죠. 밑에 고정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조향을 하면서 패들을 조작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 차는 스티어링을 조작하면서 패들을 같이 작동할 수 있어서 훨씬 다이나믹한 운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재규어 F페이스, 팔십 년이 넘는 재규어의 역사상 처음 등장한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만큼 의미가 크다 하겠죠. 왜 그랬을까요? 재규어는 왜 F-페이스 에스유브이를 만들었을까요? 그냥 모르고 끝까지 안 만들기에는 에스유브이 시장이 너무 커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분명히 저기 가면 돈이 될 텐데, 많이 팔 수 있, 많이 팔 수 있는 시장인데 우리는 그 모델이 없어. 어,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겠고 지르자, 만들자라는 결정을 했겠죠. 당연히 부딪히죠. 랜드로버가 있는데. 랜드로버, 어, 재규어 랜드로버의 역할 분담이 재규어는 스포츠 세단, 그리고 랜드로버는 에스유브이 전문 브랜드 아니겠습니까? 근데 난데없이 재규어가 에스유브이를 만들겠다? 랜드로버로서는 F페이스의 등장이 그렇게 반갑지 않은 입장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경쟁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죠. 흔히 얘기하는 cannibalization, 차종 간 판매 간섭 효과입니다. 자, 그치만 재규어가 안 만든다고 다 랜드로버 사나요? 그건 아니거든요. 어차피 뭐 포르쉐 마칸도 있고, 뭐 벤츠도 만들고, 뭐 비엠더블유에도 좋은 에스유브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에게 올 고객이 있고 오지 않을 고객이 있다면 재규어가 와서, 재규어가 진입해서 좀 더 시장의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게 나쁘지 않겠다, 이런 거죠. 랜드로버 입장에선 포르쉐에 뺏기느니 벤츠에 뺏기느니 차라리 재규어가 조금 더 가져가는 게 낫겠다, 재규어한테 뺏기는 게 차라리 낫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뭐 어쨌든 그렇게 재규어가 SUV 시장에 등장을 했고요. 일종의 재규어 랜드로버 간 벽을 허문 거죠, 재규어가. 그렇다고 랜드로버가 세단을 만들까요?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세단 시장이 그렇게 재미가 없을 뿐더러 워낙 그 많은 차종들이 들어와 있어서, 물론 SUV 시장도 지금 이미 많아지긴 했지만 그보다도 더 세단 시장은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하는 곳입니다. 전체적으로 어, 시장의 성장세가 에스유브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시장이고요. 그래서 랜드로버 입장에서는 굳이 재규어가 에스유브이를 만든다고 해서 랜드로버가 어, 세단 승용차를 만들 이유는 없습니다. 대신에 랜드로버는 좀 SUV 안에서 어, 다양한 차종 다양화 전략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 컨버터블을 만들었죠. 세단 컨버터블이 아니라 SUV 컨버터블, 이보크 컨버터블입니다. 어떻게 보면 황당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기발하지 않습니까? 야, 에스유브이의 컨버터블을 컨셉카도 아니고 양산, 판매용 양산차로 진짜로 만들어내다니 하는, 어, 감탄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이보크 컨버터블. 그리고 어, 어제 이제 자료가 나왔는데 벨라라는 레인지로버의 네 번째 SUV 모델을 또 만들어낸다라고 합니다. 신차종을 지속적으로 투입해서 SUV 시장 안에서 라인업을 다양화하겠다라는 게 아마도 랜드로버의 전략인 것 같고요. 재규어는 이 좋은, 물 좋은 SUV 시장에 이제 발 담그기 시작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시승 모델은 삼십디 퍼스트 에디션입니다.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터보 엔진을 달았고요. 최고 출력 정확하게 삼백 마력입니다. 리터당 백 마력의 힘을 만들어내는 거죠. 공차 중량은 이천칠십 킬로그램입니다. 마력당 무게비는 그래서 육 점 구 킬로그램 정도가 나오죠. 약 칠 킬로그램 못 미치는, 어, 힘의 효율입니다. 에스유브이지만, 어, 상당히 이 강한 힘을 기대할 수 있겠다. 아, 도로 위에서도 제법 빠르겠다라는 걸 눈치챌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을 작동을 했습니다. 시속 백에 맞췄습니다. 알피엠은 약 천사백까지 내려옵니다. 차간거리 조절이 일어나지 않네요. 그럴 리가 없는데. 어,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닙니다.
자, cruise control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면, 어, cruise control override가 되죠. 가속 페달이 우선 적용을 하는 겁니다. 떼면 다시 정해진 속도로 쭉 복귀를 합니다. 자, 주행 모드는 dynamic, normal, eco, 그리고 rain, ice, snow 뭐 이런 정도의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자, 메이커가 발표한 이 차의 연비는 십일 점 사 킬로미터 per 리터입니다. 사 등급이죠. 디젤 엔진이어서 그나마 이 정도의 연비를 확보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전방에 뜹니다. 앞창에 뜨는데요. 이렇게 순항할 때는 속도만 올라옵니다. 지금 뭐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다 속도만 알려주는데요. 어, 갈림길이 나타날 때, 정보가 필요할 때 다시 갈림길을 보여주고, 어, 진행 방향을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별다른 표시가 없으면, 어, 길 걱정하지 말고 그냥, 어, 직진 쭉 달리면 되겠다 라고 보면 됩니다. 디자인 영감을 요트에서 얻었다고 하지요. 디자인을 무시한 재규어는 있을 수 없죠. 아무리 에스유브이라고는 하지만 디자인에 무척 신경을 많이 쓴 차인 건 분명합니다. 알루미늄 intensive body 구조를 가졌는데요. 어, 플랫폼은, 어, 세단인 엑스이, 엑스에프와 플랫폼을, 어, 함께 씁니다. 차의 흐름을 따라서 달리다 보니까 마치 요트의 갑판 위에서 미끄러지듯 달리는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차체가 높아서, 어, 그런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어, 타이어 소리가 좀 들어옵니다. 타이어 공진음? 아무래도 시멘트 도로여서 아스팔트 뭐, 상태가 좋은 도로에서보다는 좀 이런저런 소리, 특히 타이어 소리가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가 이오오공 알 이십 사이즈 타이어입니다. 이십 인치 휠을 적용을 해서 휠이 또 차체와 같은 블랙 컬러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딱 보면 아, 뭔가 아우라가 있다, 포스가 있다 라는 거를 한눈에 알아보게 됩니다. 블랙 컬러의 진수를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주 시커먼데 휠까지 같은 색이어서 뭔가 강한 포스를 자연히 느끼게 됩니다. 자, 이백오십오, 오십, 알 이십.
편평비가 오십이죠. 거기에 약간의 힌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초광폭 타이어를 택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고성능에 무조건 집중하기보다는 승차감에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썼구나 하는 걸 이런 부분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초광폭 타이어를 사용을 하게 되면 퍼포먼스, 성능에서는 아주 좋아지지만 승차감은 아무래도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면까지 감안을 해서 오십 시리즈의 타이어를 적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도어 패널 위쪽에 이렇게 곡면을 만들어 놨는데요. 마치 메비우스의 띠 같습니다. 앞에는 평평한데 뒤로 갈수록 이렇게 꼬아놔서 면이 일어섭니다. 내비게이션 모니터는 십 점 이 인치입니다. 십 점 이 인치 내비게이션 모니터를 적용을 했고요. 터치식입니다. 자, 메르디안 오디오 시스템을 도입을 했죠.
When I see you, when I miss you, I remember the day we were together. When I see you, when I miss you.
뭐 이런 정도 오디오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질감이 살아있고요. 볼륨 키워서 들으면 심장이 쿵쾅거리는 정도의 느낌 받을 수 있는 오디오 아닐까 싶습니다. 에프엠,
F, M 명령을 말하세요.
에프엠 구십칠 점 삼
구십칠 점 삼 에프엠으로 주파수를 맞춥니다.
헌책방만 남아 있어서 네. 이제 어 옛날에 그런 화려했던 헌책방 골목의 모습은 만나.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음성을 통해서 컨트롤 할 수가 있고요. 자, 이 티맵이 아주 정확합니다. 고속도로를 들어서는 길이 있고 그 옆길이 이제 그 고속도로를 따라가는 샛길이 있는데 그 샛길을 구분합니다. 처음 봤습니다. 그 길을 정확하게 구분하는 내비게이션. 대부분 그냥 고속도로로 퉁쳐버리거든요. 고속도로에 올라섰습니다. 안내 멘트가 나오는데 에, 이거는 보니까 고속도로 길이 아닌 그 샛길을 정확하게 표시를 하더라고요. 대단한 정확도입니다. 놀랬습니다. 티맵 기반의 내비게이션이고요. 그래서 훨씬 더 어, 우리가 친숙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유, 순식간에 백을 넘기네요. 아주 힘 쓰는 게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억지로 힘을 쥐어짜는 게 아니라 툭 밟으면 어, 불렀어? 하고 튀어나가는 디젤 엔진인데요. 디젤 엔진의 좀 묵직한 느낌? 보다는 가솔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터보의 작동이 이런 반응을 이끌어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빠르게 속도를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역시 이 가속 하는 모습을 보면 아, 이놈 역시 재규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힘을 잘 쓰죠. 힘의 질이 확실히 다릅니다. 쥐어짜는 힘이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조건 반사적으로, 반사적으로 나오는 자연스러운 힘입니다. 힘 자체는 그 아주 세고 강하지만 그것이 뽑아져 나오는 과정, 드러나는 과정은 상당히 부드럽고 여유가 있습니다. 레드 캘리퍼를 적용한 퍼포먼스 브레이크 시스템, 뭐 이제 고성능에 대응하는 브레이크 시스템인데요. 속도를 어, 예, 잘 제어합니다. 툭툭 브레이크를 밟아보면 초기 반응은 늦고 나중에 강해지는 그런 브레이크인 것 같습니다. 추월 가속이 아주 쉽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거의 모든 속도 영역에서 추월 가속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좀 높은 느낌이 들고요. 시트를 낮추면 좀 너무 푹 꺼진, 차 안에 푹 안기는 그런 느낌, 동굴 안에 훅 들어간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쨌든 시트가 좀 높게 앉았는데 아무래도 좀 그 흔들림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못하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노면 충격을 퉁 치고 넘을 때 예, 살짝 출렁이는 그런 느낌, 흔들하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 역시 에스유브이다운 그런, 어, 완충력, 감쇄력이라고 봐야 되겠죠. 확실히 스포츠 세단과는 달라야 될 테니까 말이죠. 아, 조향 반응 아주 즉각적입니다. 턴, 턴, 오우, 툭툭 치는데 턴 할 때마다 옆구리를 시트가 툭 치는 것 같습니다. 몸을 그만큼 잘 지지해준다라는 얘기죠. 예, 차체 지상고가 높고 편평비 오십 시리즈인 타이어, 그죠? 그래서 물렁거리는 약간 소프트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킥다운 버튼 있습니다. 마지막에 살짝 한 번 더 밟게 되는데요. 스로틀이 완전히 오픈되는 거죠. 유난히 오늘 바람 소리가 많이 들리는 건 오늘 바람이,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뭐 갈대들 많이 물결치고 있는데요. 확실히 예, 체감 속도가 세단보다는 높습니다. 에스유브이여서 차체 단면적이 넓을 수밖에 없죠. 차체의 높이가 있어서 더 많은 공기저항 피할 수 없겠고요. 그러다 보니 바람 소리가 커지고 고속에 가면서 차체의 흔들림이 어느 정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직선로에서는 그나마 덜한데 곡선에서는 체감 속도가 세단보다는 확실히 더 높게 느껴집니다. 아주 고속에서도 가속 페달의 여유는 한참 많이 남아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커서 바람 소리가 주는 부담, 스트레스 때문에 속도를 끝까지 끌어올리기가 심리적으로 좀 불안스럽습니다. 어, 거의 극한적인 속도까지 내달립니다. 끝까지 달립니다. 에스유브이에서는 좀처럼 만나보기 힘든 그런 가속감, 그런 속도인데요. 확실히 에스유브이다 맞고요. 그리고 재규어가 만들었다 맞습니다. 재규어가 만든 에스유브이, 뭔가 좀 색다른 맛이 분명히 있습니다. 일상 주행 영역에서는 아주 편안한 자세를 보입니다. 차체가 높아서 시야가 높고요. 멀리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선루프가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어 가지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오프로드에 잠깐 올라서겠습니다. 아주 얕은 동산 정도 되는 오프로드인데요. 자근자근 밟고 올라갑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을 적용을 하고 있지만 로우 모드를 갖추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평상시에 사용하는 그런 사륜구동 시스템, 사 에이치가 되겠죠. 그 시스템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자, 눈길도 살짝 잔설이 남아 있고요. 자, 어우, 뭐 타이어가 밀리지 않고 슬슬슬슬 잘 올라갑니다. 편평비 오십인 게 이런 오프로드에서는 어느 정도 효과를 내죠. 온로드에서 아주 스포츠카에 못지않은 강력한 퍼포먼스를 뽐낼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성능을 가지고 오프로드에서 어떤 그 정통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일 수 있습니다.
바로 에스유브이를 타는, 선택하는 이유가 될 수 있죠. 활동 반경이 그만큼 훨씬 더 넓어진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에는 전지형 progress control이 있습니다. 에이에스피씨인데요. 저속 크루즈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 삼 킬로미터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저속 크루즈 기능을 수행을 하는 건데요. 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마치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을 하는 것처럼 속도를 세팅을 해서 어, 그 속도를 유지하면서 내려갈 수 있는 거죠. 지금 팔 킬로미터로 세팅을 했습니다. 아주 천천히 노면을 읽으면서 움직일 수가 있는 거고요. 오르막길에서도 어, 작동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Hill down assist와 유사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속도를 유지해 준다는 것, 아주 오프로드에서는 아주 유용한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스스로 어, 브레이크를 밟고 제어를 하는 그런 느낌이 오죠. 브레이크를 밟는 소리가 들립니다. 자, 오프로드에서는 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도 아주 빠른 속도거든요. 천천히 읽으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험한 오프로드에는 이 차 갖고 들어가기가 사실 좀 망설여지겠죠. 워낙 어, 가격이 있는 비싼 차다 보니까 말이죠. 가벼운 오프로드 정도 산책 삼아 그냥 바람 쐴 겸 잠깐 올라가는 정도까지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스유브이를 탐으로 해서 활동 반경이 훨씬 더 넓어진다라는 건 분명한 사실이겠죠. 뒤뚱뒤뚱 거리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재밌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전지형 progress control 경험을 해봤습니다. 오프로드에서도 상당히 잘 움직이는 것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네, on-road에서 오프로드에서 아주 그 에스유브이의 진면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장도로에서는 스포츠 세단, 스포츠카 못지않은 그런 파워풀한 퍼포먼스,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오프로드에서는 또 어, 정통 오프로더 못지않은 그런 그 강한 구동력을 확보하면서 잘 움직여주는 그런 모습, 인상적이었습니다. 온 오프로드를 아우르는, 어쩌면 서로 모순되는 그런 부분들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재규어와 에스브이 서로 상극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음, 어울리지 않는 그런 요소들이었죠. 하지만 재규어가 에스유브이를 만들었고요. 그게 바로 이 F페이스가 됩니다. 재규어가 처음 만드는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F페이스를 만들 수 있었던 건 아마도 랜드로버가 있기 때문이겠지요. 랜드로버가 없었다면 이 정도의 완성도를 가진 에스유브이를 만들어내지는 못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온로드에서는 재규어의 피가, 오프로드에서는 랜드로버의 피가 느껴집니다. 그러고 보면 재규어와 랜드로버의 혼혈아 정도 어, 이 차를 정의할 수 있을 듯 한데요. 어쨌든 두 개의 얼굴을 가진 고성능 에스유브이로서 아주 훌륭한 면모를 선보이고 있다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네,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아주 시원한 썬루프가 마음에 듭니다. 아, 차창밖 풍경이 차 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데요. 어, 뒷좌석에 앉은 사람들은 훨씬 더 썬루프의 효능을 만끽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아주 밝은 컬러의 가죽 시트로 꾸몄군요. 환한 분위기가 칙칙한 어두운 실내보다는 훨씬 더 매력 있어 보입니다. 자, 뒷좌석에 앉으면 이런 정도의 자세가 되고요. 머리 위로 주먹 하나, 주먹 하나보다 약간 더 여유가 있습니다. 아, 스웨이드 가죽으로 지붕을 마무리해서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뒷좌석 시트도 이렇게 앞으로 접어서 트렁크 공간을 훨씬 더 넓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센터 터널 한번 보시죠. 아유, 약 거의 한 뼘 높이의 센터 터널이 솟아 있습니다. 뒷좌석 가운데 자리도 앉아보면 머리 윗공간은 여유가 있고요. 다만 센터 터널이 조금 걸리기는 하네요. 앞좌석 센터 콘솔 뒤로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십이 볼트 전원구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버튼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따뜻하게 움직일 수가 있겠네요. 자, 뒷창 내려보면 마지막에 이 정도, 어, 유리창이 걸립니다. 완전히 내려가지가 않고요. 열리는 공간이 좁게 열립니다. 자, 아주 편안한 자세를 취하면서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탁 트인 개방감을 전해준 썬루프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단도직입입니다. 크루즈 컨트롤이 그냥 cruise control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도 아니고요. 어, 차선 이탈 방지 장치 혹은 어, 차선 유지 조향 보조 장비도 없습니다. 일억 원이 넘는 가격을 감안하면 너무 박한 상품 구성이 아닌가 싶은데요. 가뜩이나 국내 시판 가격이 다소 비싸다는 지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편의 장비는 오히려 더 박한 것 같습니다. 새로 시장에 진입하는 입장에서 좀 더 겸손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지금까지 재규어 F페이스 탔습니다. 아, SUV 시장에 등장한 또 하나의 선수, 어, 재규어가 만든 최초의 SUV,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큰 차인데요. 과연 시장에서 어떤 성적을 받게 될까요? 랜드로버의 시장을 잠식하게 될지, 아니면 어, 포르쉐나 벤츠, 비엠더블유 등 경쟁사의 모델들과 본격적인 경쟁을 하게 될지 자뭇 궁금해지는데요. 온로드에서 스포츠카 못지않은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였고요. 오프로드에서도 아주 잔잔한 움직임을 통해서 확실한 구동력을, 도로를 장악하는 그런 모습도 유감없이 보여줬습니다. 두 개의 얼굴을 가진 F페이스, 재규어가 에스유브이를 아주 제대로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Autodiary 오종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